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당뇨를 귀신같이 낫게 하는 화살나무 촬영하고 나왔습니다. 햇볕이 아주 쨍쨍해요. 화살나무는 노박 덩굴과에 딸린 잎지는 떨기나무로 키는 3m쯤 자라고요. 가지는 사방으로 퍼지며 장가지에는 코르크지는 날개가 붙어 있습니다. 줄기에 날개가 붙어 있어 마치 화살과 같아 하여 화살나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옛날 전쟁 중에 이 화살이 떨어졌는데 이 가지로 화살을 만들어 썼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참빗나무, 홀잎나무 등으로 불리는데요. 봄철에 순을 꺾어서 먹으면 담백하고 맛이 좋습니다. 화살나무는 한방이나 민간에서 산후 피머지약, 정신불안, 여성의 자궁출혈, 대하, 어혈을 없애는 약으로 씁니다. 또 열매를 오래 달여 고약을 만들어 피부병 치료에 쓰기도 했습니다. 동의학 사전에서 화살나무는 맛은 쓰고 성질은 차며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어혈을 없애며 생리를 잘 통하게 하고 뱃속에 있는 벌레를 죽이는 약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리실험의 주요 성분인 싱아초산 나트륨이 혈당을 낮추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화살나무의 대표적인 효능은 당뇨병 예방과 개선인데요. 화살나무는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분비를 늘리며 췌장세포를 되살려 주어 당뇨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당뇨병 환자 18명이 화살나무 핵가지를 하루 30에서 40g 달여 식후에 두세 번씩 나눠 복용한 결과 16명에게서 자각 증상이 없어졌으며 혈당도 뚜렷하게 감소했다는 임상보고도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이 증상인 물을 많이 마시는 것과 음식을 많이 먹는 것, 소변이 자주 마렵고 목이 마른 증상과 피로감 등의 자각 증상이 16명에게 모두 없어졌고 혈당 수치도 뚜렷하게 내렸습니다. 총 유효율은 2명을 제외하고 86.1%다는 보고가 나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경희대학교에서는 항당뇨 활성에 대한 연구에서 5주간 300mg 용량을 경구로 투여하고 혈당과 인슐린 및 지방량을 측정하였는데요. 그 결과 당뇨 대조군에 비해서 공복 혈당량과 인슐린 내성 지수가 뚜렷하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종합해 볼 때 인슐린 민감한 효과를 가지는 항혈당 상승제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서 공복 혈당 저하와 임상시험의 가치를 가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화살나무는 당뇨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에도 상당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최근 전문기관의 연구 결과 이 화살나무를 꾸준히 복용할 경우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임상 실험 결과 나왔으며, 화살나무를 통해 암을 치료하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민간에서는 위암과 식도암 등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 화살나무를 꾸준히 달여 먹고 암이 완치된 사례가 있어 이 암에도 매우 유효하다는 사실이 입증이 되기도 했습니다. 암에는 가지와 잎, 뿌리를 같이 달이고 날개는 따로 따서 곱게 갈아 달인 물에 한 숟갈씩 먹으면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예, 화살나무 항암 효과에 대한 일화가 있는데요. 옛날에 한 사람이 암으로 떠나신 선친의 산소를 이장하기 위해 묘를 파보니 신체의 모든 부위가 다 녹아 없어졌는데 그 중에 주먹만한 암덩어리가 남아있더랍니다. 그 덩어리를 빼내어 묘 옆에 화살나무 위에 올려놓고는 얼마 후 다시 묘자리에 가보았더니 암덩어리가 녹아 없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후 예부터 화살나무가 항암 효과의 특효라고 하여 약재로 써왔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죠. 또 이 피가 뭉치면 손발이 저리거나 마비 증세가 생기는데요. 화살나무 줄기에 붙은 날개 모양 부분을 귀전위 또는 초전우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멍든 것을 풀어주고 피를 조절하며 이 거담작용을 함으로 동맥경화와 어혈, 복통치료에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혈관 내 피가 뭉치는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이로운 작용을 하는데요. 이런 혈행 개선과 혈관 건강 증진 작용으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의 여러 혈관 질환들을 예방하는 데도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치매 치료에 효과적이라고 주목을 받고 있으며, 또 화살나무에 있는 노즈마린산이라는 성분이 불면증이나 우울증, 마음이 불안할 때, 화가 날 때 이 스트레스를 해소해 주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동의보감에서는 헛소리를 하고 가위를 눌릴 때 좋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또한 기침과 가래를 개선하는 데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며, 이 잦은 기침과 가래를 고생할 때 섭취하시면 효능을 볼 수 있겠습니다. 화살나무 사용 방법입니다. 먼저 화살나무 가지를 채취해 물에 1시간 정도 담궈 주시고요. 솔을 이용해 껍질이 깨지지 않게 살살 문질러서 이물질 제거해 줍니다. 그 다음 물에 헹군 뒤 그늘에서 일주일 정도 말려줍니다. 말린 약재는 물 1리터당 화살나무 반 주먹, 그러니까 20g 정도를 대추 두세 개 정도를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20분 정도 달여서 물의 양이 반이 줄어들도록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하루 두세 번씩 따뜻하게 차로 음용하시면 좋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이 화살나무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찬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이 냉하신 분들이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좋지 않습니다. 또한 임산부는 섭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제가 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대추와 같이 먹으면 참 좋아요. 이상 화살나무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이 화살나무의 순인 이 홀잎나물이 간 손상이 아주 좋다고 해요. 좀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순을 좀 따서 나물로라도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